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HappyGame05입니다. 이번에는 피기의 경찰 피기 스킨인 폴리를 한번 얻어보려고 해요. 지금 배경은 보시다시피 챕터 10 몰이고요. 일단 그 폴리 피기를 얻으려면 이 은행, 지금 보시다시피 이 은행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금고 문을 딱 열면 지금 뒤편에 보이시는 점프맵 보이시죠? 여기서 이렇게 숙여서 점프하고 또 다시 숙여서 또 점프를 해서 이렇게 금고 안에 들어가면 또르릉 한 소리랑 같이 이제 그 피기를 얻은 거예요. 여기 보니까 이렇게 뭐 편지도 있고, 이제 뭐 피기를 얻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바로 죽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이 상점에 들어가서 쭉 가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새로운 스킨이 있죠? 이제 이 스킨을 착용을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